진에어 자소서는 하루 만에 완성하시고 영상 면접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영상 면접을 준비하실 때는 첫 번째, 반드시 상상하며 말하세요. 상상을 하는 순간 속도가 잡힐 거고 여러분의 눈에는 생기가 들 겁니다. 여러분이 답변을 한다는 느낌을 줄 때는 노트에 적었던 내용의 글을 생각하면서 말할 거고요. 자연스럽게 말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장면을 상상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다소 오버하며 말해주세요. 이렇게 움츠린 듯한 느낌이 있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차분해야 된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요. 되려 영상에서는 다가가려는 듯한 느낌을 주셔야 됩니다. 더더욱이나 카메라를 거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100을 전달하고 싶을 때는 반드시 120을 던져야 그게 카메라 너머에서 100이 전달됩니다. 목소리도 다소 오버해주시고 표정과 에너지도 반드시 오버해 주셔야 됩니다. 내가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여러분 한번 연습해서 해보세요. 주위에서는 반드시 더 좋다는 반응이 나올 겁니다. 영상 면접을 함께 준비하고 싶으신 분은 DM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